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사에 진지한 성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뒤에 얘기가 궁금하시다면 계속 한번 시청해주세요. 사실 매사에 신중하다는 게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만큼 신중하다는 거니까요. 그리고 보통 장난기가 많은 친구들이 장난을 치다가 상대가 진지하게 반응을 하게 되면 민망해서 그런지, 야, 장난인데 뭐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냐? 너 진지충이야? 이러면서 상황을 무마시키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한 사람을 진지충으로 만들어버리죠. 각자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진지한 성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뭐 그럼요. 진지할 수 있죠. 뭐 저도 그런데요 뭐. 뭐 아무튼 장난인지 진심인지 구분하기 가장 쉬운 방법은 그 말을 한 현재의 상황과 그 순간적인 분위기를 늙는 네. 그 말을 한 현재의 상황과 그 순간적인 분위기를 읽는 능력이 필요합니다. 또한 상대의 성격도 알아야 되죠. 뭐 처음 보는 사람이 갑자기 장난을 치는 것과 막 엄청 친한 친구가 장난을 치는 것과는 확연히 차이가 있으니까요. 저도 개인적으로 장난기도 많고 진지한 모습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평소에 진지하다는 말을 종종 듣긴 하는데요. 그렇지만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 뭐 진지해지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. 뭐 여러 가지를 겪게 되니까요. 그렇지만 진지한 성격을 고치고 싶다면 장난기가 많은 친구들과 한번 어울려 보세요. 어디까지가 장난이고 진담인지에 대한 그런 감을 어느 정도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동생들보다는 형이나 누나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나이가 어린 친구들의 말과 행동이 좀 기분 나쁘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으니까요. 뭐 그렇지 않은 성격이라면 뭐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동생들만 만나다 보면 인생에 대한 조언이라든지 그런 진지한 얘기를 할 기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, 나도 모르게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. 어떤 진지한 내 모습에. 보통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 제가 뭐 조언을 할 기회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뭐 잘 하지도 않고요. 그렇기 때문에 잘 노는 사람들과 어울리거나 활달한 형 누나들과 어울리다 보면 진지한 성격을 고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진지한 성격을 버리지 마시고요. 그 성격에다가 장난기라든지 아니면 유머러스함을 플러스를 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화이팅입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거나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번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